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아영이와 함께하는 후기부기. 네, 후기부기는요, 여러분들이 믿을 수 있는 후기를 아주 솔직하게 알려드리는 방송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오늘의 후기는요, 옥고감입니다. 옥고감이 뭐냐면요, 옥수수, 고구마, 감자의 줄임말이라고 하는데요. 스타벅스에서 3800원이라는 가격에 이 옥고감을 판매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저희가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. 짜잔! 네, 이게 바로 스타벅스의 옥고감이고요. 바로 옆에 있는 게 저희가 시중에 3,000원어치의 옥고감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. 그럼 이 각각의 옥고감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저희가 한번 맛을 보고 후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아영이와 함께하는 후기 부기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저희가 지금 옥수수, 고구마, 감자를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. 이거 한번 각각 드셔보시고 후기를 한번 말씀해 주세요. 옥수수, 고구마, 감자 좋아하세요?
네, 좋아하죠, 당연히. <laughs>
네, 감자는 어떠세요?
저건 아예 맛이 없는데요. <laughs> 맛이 아예 없고, 왜지? 맛이 안 느껴져요. 이게 훨씬 맛있어요.
이게 훨씬 덜 뻑뻑하고요. 조금 더 고소한 맛이.
네, 이거 방금 먹은 것보다 더 맛있는 것 같은데. 네.
두 번째 먹은 게 좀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.
이거는 삶은 것 같고 이거는 구운 것 같고.
감자도 이게 더 맛있어요.
전작게 더 부드러웠던 것 같아요.
다 씹고 대답하셔도 되세요?
전작게 확실히 더 부드러웠던 것 같아요.
고구마 드셔보니까 맛이 어떠세요?
이게 훨씬 답니다.
고구마는 비슷한 것 같아요. 이거랑 이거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.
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
똑같은 것 같아요.
이쪽 게 더 맛있어요.
이게 좀 더 부드러웠던 것 같아요.
네, 옥수수는 어떠세요?
이게 좀 더 꼬슬꼬슬한.
옥수수는 두 개 다 좀 비슷한 것 같아요.
비슷한 것 같습니다.
비슷한 것 같습니다.
별 다른 차이는 모르겠는데.
옥수수는 이쪽이 더 나아요.
아니면 딱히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.
사 드실 의향이 있으신지요?
아니요, 맛도 없고 양도 없고 돈 없는 학생으로서는.
아니요, 그냥 뭐지, 지나가다가 한 번 봐도 만약에 사 먹고 나면은 진짜 돈 아까워서 다시는 안 사 먹을 것 같은.
급하게 드실 분들은 뭐 빨리 드실 분은 사서 드셔도 되긴 될 것 같은데 저는 좀 아닌 것 같아요.
평소 같으면 안 먹겠지만 때에 따라서 그냥 먹고 싶으면.
집에서도 안 먹는데 사 먹진 않겠죠, 당연히.
뭐 배고프거나 좀 입이 심심하면은
솔직한 후기를 10자 내외로 표현을 해 주신다면?
정말 너무하다 카페 놈들.
이걸 돈 주고 사 먹어?
양이 좀 많이 적네요.
버리는 게 낫겠다. 뭐 이 정도.
주고 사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.
이거를 별점 5점 만점에 별점을 주신다면 한 어느 정도 주실 수 있을지.
한 3점?
그래도 뭐 카페에서 감자를 먹는다가 약간 멋있어 보일라나? <laughs> 약간 한 2점 정도?
두 개?
한 개? 한 개도 좀 아까운 것 같아요. 저는.
4점?
2점 정도.
2점 사 드실 수는 있는데 별점은 그거밖에 안 주세요?
그 정도.
아, 예, 알겠습니다. 아우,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야!
이 모니터 이거 갖다 좀 크게 해야 될까?
야! 예, 이제 제가 한번 옥고감을 먹어보고 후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스타벅스 옥고감이죠? 감자! 칩 아니에요. 감자입니다. 이거 감자, 고구마. 3800원입니다. 여러분들이 아는 일반 고구마 맛입니다. 칩. 탄 향이 나는 옥수수. 옆에 저희가 준비해 놓은. 훨씬 맛있어. 이건 구운 게 아니라 그런가 탄 향은 안 나는데 옥수수는 사실 잘 모르겠다. 스타벅스에 판다길래 뭐 옥수수 약간 버터에 구워가지고 그렇게 나오고 고구마는 위에 휘핑크림 좀 올려 나오고 감자 위에 치즈 있을 줄 알았다. 근데 왜? 아우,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비추입니다. 아니, 짜증나. 진짜 진심. 포크와 물티슈가 반인 옥고감.
아, 그 뭐야, 우리 마무리 멘트 있잖아. 모두가 믿을 수 있는 후기를 뭐지 하는 그날까지.
옥고감에 대한 저의 소견은 여기까지고요. 어찌됐건 모든 분들이 후기를 믿을 수 있는 그날까지 아영이의 후기 무기는 계속됩니다.